나는 누구도 사람의 마음을 액면 그대로 선의로 받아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향한 안희정 충남지사의 선의 발언이죠. 큰 논란이 일었고 안 지사의 상승세는 일단 멈춘 것 같은데요. 선의 발언의 배경과 파급 효과 짚어보겠습니다. 결국 안희정 지사의 사과로 마무리되긴 했지만 상처는 좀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그 제가 그 동영상을 봤는데 일단 안, 안희정 지사 좀 가볍게 좀 던진 것 같았어요. 근데 파문이 상당히 컸거든요. 이게 파문이 이렇게 커진 이유 어떻게 보십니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어, 그 전에 협치, 대연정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만 해도 어, 서로 싸우지 않고 잘 지내겠다라는 정도의 에, 의미로 받아들이면서도 어, 근데 저게 진짜 무슨 뜻일까? 이렇게 약간 갸우뚱한 측면이 있지 않았습니까? 어, 그런데 그게 이제 좀 더 나가다 보니까 그런 의문, 의구심이 있던 차에 박근혜, 이명박에 대해서 선의로까지 해석을 하니 탁 귀에 걸린 거죠. 에, 그래서 그 누적됐다. 어떻게 보면 에, 일종의 뭐 전과 아, 비유를 하자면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볍게 던진 말인데 돌아오는 반향은 컸다.
네.
아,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 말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누가 하느냐, 또 어떤 상황에서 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 건데요. 김태구 기자가 아까 처음에 소개한 그 발언을 학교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했다 그러면 뭐 굉장히 좋은 말이죠. 또 뭐 철학자가 그런 얘기를 했다면 성선설에 입각한 굉장히 심오한 어떤 철학적인 말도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정치인이 이 말을 했다는 것, 그것도 이제 그 야당의 대선 주자인 안희정 충남지사가 했다는 것, 누가, 누가 했다는 이 부분이 이제 하나가 문제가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어, 이제 어떤 상황이냐 지금 이제 그것하고도 관련이 있을 겁니다. 어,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소추된 이후에 지금까지 국민들한테 좀 어, 동정을 받, 받을 만한 어, 그런 언행을 한 적이 한 번도 없고요.
네.
오히려 헌법재판소의 그 탄핵 심판의 그 변호인들이 이 헌법재판 자체를 막 희화화하고 예, 무력화시키려고 하는 이런, 이런 상황.
무력화시키려고 하고요. 네.
또 박근혜 대통령이 특검 수사도 지금 받지 않으려고 하는 상황. 또 이 특검 수사기간 연장을 황교안 권한대행이 해주지 않으려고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어 이제 안희정 지사가 그 말을 하니까 어떤 분노의 임계점을 순간적으로 넘어섰다고 할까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사고가 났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정치인들이 뭐 사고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철칙이 있어요. 잘못했을 때 빨리 과할 정도로 사과를 해야 됩니다.
음.
그러면 또 우리 국민들이 너그러운데 안희정 지사가 좀 버텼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욕은 욕대로 먹을 만큼 다 먹고 또 결국 또 사과도 하고 뭐 본전은 못 건진 것 같습니다.
음. 음.
범죄가 드러난 이후에 어쨌든 보인 행동은 계속 나쁜 행동만 보였고, 그래서 국민들의 불만이 이게 여기까지 차 있는 상황인데 그게 선의라고 이제 하니까 그야말로 예, 분노의 임계점, 그 임계치에 탁 이제 넘어버린 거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안희정 지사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버티다가 사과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한 이제 말실수는 아닌 것 같고요. 어찌 보면 이게 뭐 본인의 철학이라고 할 수도 있고 소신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근데 어쨌든 이게 지금 선명성이 매우 약해 보이기도 하고요. 뭐 통합 행보라고도 보일 수 있는데, 안희정 지사 어찌 보면 위험할 수도 있는 발언들인데 왜 이런 그 행보를 왜 계속 하고 있는 걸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 김 기자가 이야기했듯이 철학, 소신, 이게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거기에 이제 전략이 덧붙여져서 나온 결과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철학 소신에 대해서 말을 하자면, 에, 이제 젊었을 때, 대학생 시절에 안희정 지사, 이른바 이제 반미청년회 활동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아, 반미청년회 이름만 들으면 좀 무시무시한, 아, 과격한 단체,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무시무시한데요. 네.
그 단체가 에, 추구하는 게 철저한 대중 노선을 추구를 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에, 전대협을 낳았죠. 전대협이 그 노선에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조직이고, 그리고 그 전대협이 결국 어, 직선제 개헌안을 자신들의 주요한 슬로건으로 내걸지 않았습니까? 아, 이 직선제 개헌, 에, 그 당시에 운동권, 학생운동권의 분위기로 봐서는 상당히 개량적이다. 아, 이 제도권에 투항하는 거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건데도, 에, 그런 전대협과 직선제 개헌안을 낳는 어떤 에, 이론적인 체계 이런 걸 만드는데 안 지사가 상당히 공헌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만큼 어떻게 보면 에, 젊었을 때도 현실적이고 어, 어찌 보면 또 실용적인 그런 면모를 지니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정치권에 들어와서도 주로 경험하고 한 일이 어, 어쩌 그런 방향을 좀 더 강화하는 쪽으로, 사고 체계가 그런 쪽으로 좀 더 강화되는 쪽으로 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장수촌 문제도 실질적인 겨-, 경영자였지 않습니까? 노무현 대통령을 대신한, 네, 생수업체.
생수, 생수회사 말씀하시는 거죠. 네.
에, 그리고 어, 대선 때는 선거자금 모금 창구를 하지 않았어요?
네.
네, 어, 대기업을 상대할 수밖에 없는 유치였죠. 그리고 충남도지사를 하면서 특히 충남이라고 하는 지역이 갖고 있는 지역적 특색이 있고, 거기에 이제 안 지사가 에, 자유총연맹이나 또 어, 재향군인회 이런 보수단체를 피하지 않았어요. 직접 맞닥뜨리면서 그 사람들하고 논리적으로 정서적으로 이겨내려고 했던 그런 과정에서 좀 더 이 강화가 됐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예를 뭐 하나만 오래전에 제가 들었던 이야기인데 이천이 년 대선 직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그때 전경련의 부회장, 지금의 부회장은 이승철이죠.
네.
그 당시에 전경련 부회장이 에, 손병두 서강대 총장도 지내신 분인데 그분이 그분 시절에 그분이 이제 이쪽 재벌 쪽하고 안희정하고 말하자면 모임을 한번 갖게 음.
네.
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재벌 쪽에서 대기업 쪽에서 나온 사람들은 그 당시 노무현 대통령이 이제 어,
후보 시절. 네.
당선자 시절입니다.
당선자 시절이었을 겁니다.
당선자 시절.
당선자 시절에 야, 이 노무현에 주는 이미지가 굉장히 압박감으로 와닿았죠.
당선자.
음.
그런데 안희정은 운동권 출신이니 얼마나 과격하고 우리를 괴롭힐까 아, 이런 마음으로 가봤는데 이야기를 해보니까 아, 훨씬 그 사고가 유연하고 탄력적이더라.
음.
아, 폭이 넓더라. 아, 이제 그런 반응을 보였다 그래요. 어, 오래전에 들은 이야기인데 이제 그만큼 어, 이 안지사 그게 이제 양면성이 있는 거죠, 사실은. 예, 어떻게 보면 그만큼 사고의 폭이 넓고 유연하다라고 하는 평가가 있는 반면에 그걸 좀 다른 측면에서 보면 에, 좀 달리 보일 수 있는. 네. 아, 이제 그게 뭐, 그 경계선을, 위험한 경계선을 어떻게 보면 안지사는 걸어가고 있다. 아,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그 자서전을 읽어본 일이 있는데요.
네.
에, 고등학교 때 혁명을 꿈꿨던 사람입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서울에 와서 아주 파란만장한 젊은 시절을 보냈고요. 또 이제 학생운동을 하다가 구속됐고, 어, 상당히 그 강한, 어, 문초와 또 뭐 고문, 어, 폭력 이런 걸 당하면서 자기가 또 무너져 내리는 과정 같은 걸 굉장히 솔직하게 적어 놨고요. 왜 정치를 시작했는지 이런 얘기도 이제 꽤 자세히 적어놨습니다. 좀 그 진실, 진정성 같은 게 좀 있, 있다고 보고요. 지금 안희정 지사가 얘기하는 통합의 메시지는 그냥 어떤, 어, 득표를 위한 전술 전략이라기보다는 자기의 어떤 정치적인 소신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제 어떤 사람들은 문재인, 어, 전 대표하고 뭐 차별화 전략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그런 면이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거보다는 이제 안희정이라는 정치인의 인생관, 가치관이 뭐 통합 뭐 이런 쪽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상당히 네.
네, 그런데 이제 저는 거기에 전략이, 선거 전략이 더 얹혀졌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음.
어, 실제로 제가 캠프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논쟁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이번도 아니고 대연정도 아니고 그 전에 협치라는 말을 꺼낼 때 오히려 그때 이제 에, 캠프 내부적으로 논쟁을 벌였다는 건데, 어, 뭐 설왕설래 하다가 결국 이제 지금의 스탠스로 위치가 정해진 건데 그건 그런 거죠. 뭐냐, 도저히 지금 민주당 내부 전통적 지지층을 향해서 메시지를 던져봐야 도저히 말하자면 뚫고 들어갈 틈이 별로 없다. 어, 그러니까 민주당의 외부, 어, 중도적이거나 좀 보수적인 그 외부에서 힘을 불리고 세를 불려서 그 세를 가지고 다시 내부로 들어오는, 에, 뭐 집토끼 산토끼 비유하자면 산토끼를 많이 잡아서 가져오면 집토끼들도 박수 쳐주는 거 아니냐. 아, 그런 논리로 에, 선거의 전략이 결정이 협치라는 말을 꺼낼 때 이미 돼 있었다는 거고요. 그런데 캠프 내부에서도 안 지사가 선이라는 발언을 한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당황한, 네, 그건 그걸 속도 위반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어, 캠프에서는 어, 원래 철학과 사고체계 그런데 거기에 전략이 붙으니까 이제 가속도가 붙다 보니까 아, 이게 속도를 위반한 거다. 아, 그런데 이게 그렇다고 방향을 틀 수 있거나 방향이 잘못된 건 아니다. 속도 위반이다. 그렇게 에, 내부적으로 좀 정리를 했다고 합니다.
그 안희정 지사 출마 선언문을 보면 어, 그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전직 대통령들의 공을 자기가 다 승계해서 통합해서 이제 가겠다 하면서 어, 자기가 이제 새로운 어떤 경제, 경제 정책의 방향을 내놓지는 않았습니다. 어, 심지어 박근혜 대통령의 창조 경제에도 승계하겠다고 했었어요. 그게 출마 선언한 지 벌써 오래되니까 벌써 잊어버렸는데 지금 이 순간에 그 얘기 다시 하면 또 한번 발칵 뒤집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미 출마 선언을 할, 할 때부터 이제 어떤 어, 전직 대통령들의 뭐 어, 공을 승계하겠다라든가 그 사람들도 뭘 좀 잘해보려고 했던 것 아니냐 이런 어, 큰 어떤 전략적 차원에서의 어떤 스탠스는 이미 결정돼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예견된 방향이었는데 어쨌든 속도가 좀 너무 빨라 해서 속도가 위반을 했다. 속도 위반이 됐다. 그러면 이제 속도 위반에는 우리가 이제 벌점을 주죠. 예, 그런 것처럼 일단은 이게 상승세에 좀 제동이 좀 걸릴 것 같기도 해요. 그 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일부 보수층에서는 문재인이 되는 걸 막으려면 안희정을 찍어야 된다고 했는데 이게 일 대일로 붙여보면 문재인보다 안희정이 본선에서 더 많이 나오는 걸로 보고 아 이게 아닌가 보다 뭐 이런 얘기도 지금 돌고 있다고 하고요. 안희정 지사의 상승세 뭐 어떻게 보십니까? 제동이 걸릴 건지.
근데 그건 좀 너무 복잡한 분석이고요. <laughs> 민심을 읽을 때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흐름을 중심으로 크게 봐야 됩니다.
네.
그렇게 너무 자세한 부분을 들여다보면 강물이 흐르다가 부분적으로 이제 여울이 져서 역류하기도 하는데 그렇다고 강물이 거꾸로 흐른다 얘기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큰 <laughs> 예, 큰 덩어리로 봐야 되는 거고요.
그건 아마 알파고도 못할 겁니다. <laughs> 그렇게.
네. 일단 최근에 안희정 바람이 부는 거는 크게 보면 어떤 통합의 메시지에 호응하는 중도층의 지지가 있, 있는 것이고요. 또 어떤 젊고 매력적이고 예능감까지 갖춘 어, 새로운 정치인, 이게 이제 어필하는 측면이 있었던 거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야당을 지지하지만 왠지 문재인은 좀 뭐 싫다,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이제 새로운 대안으로서 안희정을 선택한 뭐 이런 서너 가지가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뭐 보수층이 그동안 안희정을 지지한다, 내지 뭐 민주당 선거인단으로 등록을 해서 이제 역선택을 한다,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었습니다만 이제 가설에 불과하고요. 아직은 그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어제 저녁에 안 지사 캠프에 있는 분을 좀 상당히 비중이 있는 분을 만났는데 손해본 거 아니냐라고 했더니 어, 그렇지 않다. 어, 지금 모든 언론들이 마이크를 안 지사한테 대고 있는 거 아니냐. 아, 안 지사의 인지도가 상당히 낮았는데 에, 문재인, 이재명, 안철수를 다 제치고 지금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거 아니냐. 아, 그러면 안 지사를 모르거나 에, 관심 밖으로 뒀던 유권자층이 안 지사를 진지하게 고민하는 에, 그런 계기가 마련됐다는 점에서 결코 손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아, 이렇게 반응이 나왔고요. 에, 그래도 민주당의 어떤 경선에서는 구도가 불리해진 거 아니냐. 아, 이런 얘기를 한번 했더니 이게 지금 전혀 가보지 않은 길을 지금 가고 있는 거다. 그 전에 경선이 있었지만 다 뭐 몇 퍼센트 몇 퍼센트 제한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번은 완전 국민 경선, 백오십만, 이백만, 이백오십만이 들어오는 게임이다. 이 게임 누구도 해보지 않은 게임인데 그게 예전에 민주당 지지층을 중심으로 사, 그 계산하는 셈법이 여기에서 통한다고 보느냐. 에, 그래서 자기들은 그 누구도 지금 이건 알 수 없는 거다. 아, 라고 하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이제 그 충청표에 대한 자신감을 보이더라고요. 어, 이 충청표가 지금 겉으로 드러나는 것보다 훨씬 더 강고하게 안 지사를 지지하고 있다. 그래서 안 지사 뒷주머니에는 지금 충청표가 딱 남들이 안 보지만 어, 있는 거다. 그리고 이제 에, 이 도지사라는 직위가 그냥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아도 어, 수많은 단체와 조직들이 에, 우리 지사님을 위해서 어, 어, 그 이번 경선에 자발적으로 또는 동원을 하면서 어, 이 신청하는 사람이 한 삼십만 원 될 거다. 아, 이렇게 이제 좀 자신을 하면서 에, 그렇게 데미지가 있는 걸로는 생각을 하지 않고 있더라고요. 네.
네. 일단 그 여론조사상으로는 일단 그 상승세가 약간 좀, 예, 꺾이긴 한 것 같습니다. 리얼미터 조사 이십 일과 이십일 일 한 거 보면 에, 안희정 지사가 십구 점 이 퍼센트로 일주일 전보다 한 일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좀 빠진 건 이제 사실인 것 같고요. 뭐 미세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제 상승세가 꺾였다는 측면에서는 그래도 조금 영향이 있다고 이제 봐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오월 조기 대선 뭐 만약 그렇게 한다고 해도 그래서 이제 쇼트트랙 대선이라고도 하지만 어쨌든 이런 그 말 한마디로 어, 행동 하나로 이제 삐끗하는 경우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과거에도 좀 그런 사례가 있지 않나요?
네, 뭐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얼핏 떠오르는 게 이천이 년 노무현 대통령, 노무현 후보 어, 시절에 김영삼 대통령의 상도동 자택을 찾아가서 이른바 영삼시계를 보여주면서 머리를 조아렸다가 어, 지지율이 그때부터 이렇게 쭉 빠져버리는 그런 게 기억이 나는데요.
네. 네. 네.
제가 그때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네.
어, 노무현 대통령 제가 거의 바로 뒤에서 이제 그 현장을 지켜봤는데 아, 이렇게, 이렇게 손을 내밀면서 어, 총재님이라고 부르더라고요. 네, 총재님.
총재님, 네.
예, 총재님이 일본에 출장 가셨다가 돌아오시면서 사온 세이코 시계입니다. 제가 총재님 비판할 때는 장롱 속에 처박아 뒀었지만 세, 총재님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차고 왔습니다. 아, 이제 그러면서 그 세이코 시계를 보여줬는데 와이에스가 그냥 허허 웃기만 하고 에, 뭐 지지한다, 뭐 잘하래 뭐 이라든지 어, 그런 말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그 상도동 자택문을 나오면서부터 이제 지지율이 떨어졌다. 그건 노무현 후보가 에, 이 기적을 일으키면서 어떤 국민적 열망과 지지를 끌어냈던 그런, 그건 또 여의도 정치를 벗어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어떤 신선함과 충격이 있었는데 에, 이걸 다시 와이에스를 찾아가서 어, 보스한테 머리를 숙이는 것, 이게 뭔가 좀 옛날 방식인 것 같고 옛날 이 정치공학적인 합종연횡을 추구하는 것 같다.
옛날 보스한테 머리를 조아리고, 네.
그래서 그 이미지가 깎인 게 아닌가 아, 싶습니다. 아, 문재인 후보, 이제 뭐 후보라고 불러야겠죠. 문재인 후보하고 오래전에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가볍게 할 기회가 있었는데 어, 저도 그, 그때 처음 들었어요. 어, 자기들도 굉장히 그걸 아쉬워, 아쉽게 생각을 했다. 그런데 기자들이 잘 모르는데 그때 이미 최기선 인천시장, 그 와이에스 상도동계 최기선 인천시장이 자기들한테 와서 노무현 후보 쪽에 와서 이미 다 이야기가 됐다.
네. 네, 네.
아, 그러니 가서 고개만 한번 숙이면 와이에스가 지지 선언을 하도록 다 이미 사전 정지 작업이 돼 있으니까 와서 인사만 해라 라고 최기선 인천시장이 그렇게 말을 해서 자, 그걸 믿고 갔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저도 이제 그때 처음 들었던 이야기인데 하여튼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그 정치가 이제 원래 말 한마디로 이제 붕 뜨기도 하고요. 또 훅 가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겁니다. 어, 제가 기억하는 건 이천사 년 어, 총선 앞두고 노무현 대통령이 이제 탄핵 소추된 상태에서 치러진 총선이 있었죠.
네.
그때 그 열린우리당의 이제 정동영 의장이 그때 뭐 엄청난 그 탄핵 역풍 때문에 열린우리당이 뭐 거의 이백 석 정도 할 분위기였는데 어디 가서 이제 젊은 사람들이 투표를 많이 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하면서, 근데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투표장에 안 나와도 되고 이 부분을 뒤에다 살짝 붙였는데요.
네. 안 나오셔도
이걸 이제 한나라당에서 정확히 잡아채서 아, 노인들 투표하지 말라고 그랬다. 뭐 맞죠? 뭐 노인, 노인 폄하 발언으로 해서 그 거의 선거를 한나라당에서 이걸로 치르다시피 했습니다.
노인 폄하 발언.
이게 아주 악성인 것이 세대 투표가 더 이제 그 현상이 심해지는 어, 이런 계기가 됐습니다. 이천이 년에 이회창 노무현 겨루면서 세대 투표 현상이 처음 나타났는데 이천사 년에 이 노인 폄하 발언으로 어, 노인들은 이제 한나라당 쪽을 지지하고 젊은 사람들이 열린우리당을 지지하는 이런 현상이 예, 벌어졌던 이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맥락은 좀 다른데요. 충청도 핫바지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제 워낙 재미있는 사안이라 압축해서 설명을 드리면 천구백구십오 년에 에, 김영삼 정부의 김윤환 정무장관이 있었어요. 이분이 에, 김종필 씨가 자민련을 창당해서 나가겠다고 하면서 대구 경북에 대해서 비판을 했어요. 그랬더니 아니 신당한다는 사람들은 왜 툭하면 대구 경북을 들먹이느냐, 우리 대구 경북이 핫바지인 줄 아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충청도의 어느 지역신문이 김윤환 장관이 충청도를 핫바지라고 했다 이렇게 오보를 낸 겁니다.
네. 아, 이게 아, 왜곡이 된 거군요.
예, 엄청난 이제 그 잘못 보도를 한 거고 나중에 그 신문에서 공식 사과까지 했습니다. 정정보도는 물론이고. 그런데 이 김종필이라는 노련한 정치인이 자민련 창당대회에서 우리 충청도가 핫바지예요 이렇게, 이렇게 충청도 사투리로 얘기를 하면서 지역 감정을 확 불러일으켰고요. 그 핫바지 한마디로 구십오 년 지방선거에서 충청권의 압승을 거뒀고요. 구십육 년에도 자민련이 돌풍을 일으켜서 무려 오십 석을 차지하는 이제 그 이 김종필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 정도 이제 어, 좀 좋게 표현하면 정치 감각, 나쁘게 얘기하면 어, 남의 약점을 이용을 해서 이제 지역주의에 불을 지른 어, 그런 일이 있었는데요.
네.
뭐 이런 사건들이 좀 기억에 남네요.
네. 그 오보나 페이크 뉴스가 정말 정치 지형 자체를 완전히 바꿔버리는, 예, 그런, 네, 아, 정말 조심해야 할 것 같은데, 이제 그 안희정 지사가 선의를 믿는다고 했던 <laughs> 박근혜 대통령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얼마든지 가능하죠. 예.
지금 음, 헌재 결정이 이제 임박을 한 것 같은데, 자유한국당 내부에서는 박근혜 대통령 자진 사퇴, 그러면서 뭐 정치적 해결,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 뭐 정우택 원내대표는 그렇게 얘기하고 다른 사람들은 또 아니라고 하고, 어, 자유한국당 내부에서 나오는 이 정치적 타결, 협상 이 가능성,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어, 이제 이런, 이런 걸 겁니다. 지금 분위기가 탄핵 심판이 인-, 인용되는 것이 이제 거의 화-, 확실해지고 있다. 이런, 이런 상황하고 어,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네.
일단 예, 자유한국당도 그렇고요. 청와대 일각에서도 어떻게든 박근혜 대통령의 사법 처리를 좀 면해보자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일종의 꼼수라고 봐야 되고요.
네.
예, 그런데 이제 사실 타이밍을 좀 놓, 놓쳤죠. 어떤 진정성이 있었다면 이렇게 이제 탄핵이 거의 확실시되는 상황이 아니고 음. 탄핵이 될지 인용이 될지 기각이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내가 어, 더 이상 대한민국의 분열을 막기 위해서 제가 사퇴하겠습니다 했으면 아마 국민들이 예, 상당히 예, 감동을 받고 아, 사법 처리 안, 안 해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겠습니다만 지금은 이미 그, 그런 시, 시기를 다 놓쳤다고 봐야 되고요. 그래서 어떤 민심의 지지를 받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 사퇴론이 나오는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그 잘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 우리 지금 성 기자님 말씀하셨던 그런 부분도 있고, 보면 이제 에, 헌재 탄핵을 불복해서, 아, 불복하면서 뭔가 이 반격의 중심에 한번 서보겠다. 아, 이 자진 사퇴를 하면 그렇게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논리인데 그건 좀 망상 아닌가요? 어, 지금 오히려 헌재에 대항하는, 저항하는, 결정에 승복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차원에서 자진 사퇴를 한다면 어, 야당에서는 기자회견장에서는 굉장히 분노하는 모습을 보이겠지만 화장실 가면 웃을 것 같은데요. 네, 야당으로서는 thank you인 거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자진 사퇴를 한다면 그건 망상이거나 환상인 거고, 에, 그렇지 않고 무슨 사법처리를 피해보려고 한다거나 또는 전직 대통령 예우에 관한 법률에 나와 있는 그 소소한 어떤 특권들, 그걸 누려보려고 하는 차원에서 자진 사퇴를 한다. 그러면 그건 너무 협소하거나 그 자잘한 생각인 거죠. 그래서 어떤 이유가 되더라도 자진 사퇴, 아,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에, 그, 그렇게 결정하는 게 정상적인 사고방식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그 계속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이제 못 보여줬고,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란 인간 개인으로 보면은 어쨌든 탄핵 심판에 불복하기 위해서 자진 사퇴를 하고, 그러면 이제 파면은 면한 거고요. 어쨌든 이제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어떤 예우 뭐 이런 것을 누려가면서 예를 들면 뭐 검찰 뭐 구속 수사라든지 뭐 이런 것도 이제 피할 수 있고, 또 그런 뭐 난 억울하다 뭐 이런 피해자 코스프레를 계속하면서 대선 국면에서 또 뒤집기를 시도할 수 있다. 박근혜 대통령 개인으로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근데 대선 국면에서 뒤집기는 어차피 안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대구 경북이란 지역하고 고령층, 고령층 중에서도 한 칠십 대 이상 정도의 아주 협소한 공간을 가지고 자기의 성체를 구축해서 정치적으로 생존해 보겠다 이렇게 에, 한번 생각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대가는 너무 큰 거죠. 지금 현재 여권 또 우리나라의 이른바 보수를 자칭하는 기득권 세력 전체가 무너지게 됩니다. 전직 대통령이 이미 저 국회의 탄핵 소추를 부인하고 있죠. 거기에 탄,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 자체를 부인한다 그러면 우리나라 국가기구를 전부 다 부정하는 겁니다. 촛불 민심은 이제 태국, 그 이른바 태극기 맞불로 어느 정도 물타기에 성공을 했다고 해도 국가기관의 결정에 승복하지 않는 대통령, 어, 그리고 자기의 정치적인 이득만을 택하는 그런 박정희의 딸, 이건 뭐 우리나라 보수 세력 내지 기득권 세력으로 보면 이제 악몽이고요. 더 이상 집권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아주 위험한 상황으로 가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이 설사 그런 생각을 한다고 해도 그게 현실로 옮겨지기는 아마 쉽지가 않을 겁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이 하여튼 대의를 생각한다면 그런 행동을 못할 것 같은데 자신의 안위, 예, 그거를 생각한다면 혹시 그럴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예, 지금까지 보여줬던 행동들이 그런 거라서요. 의심을 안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에, 참 이제 에, 헌재 탄핵 심판이 결론만을 남기고 있습니다. 근데 박근혜 대통령은 판을 깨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만약 그렇게 된다면 이러려고 국민들이 곱은 손을 호불면서 촛불을 들었을까? 이렇게 자괴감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걸 또 선의로 봐야 할지도 의문이고요. 아직은 분노를 절제해야 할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더정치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